안녕하세요. 집구하나 이태현 대표입니다. 풍동 어, 삼성캐슬 팔 차에 해약세대가 하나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급하게 소개를 해드리면서 요거를 보시고 어, 구 차 현장에 새롭게 오픈을 했지만 내부 마감이 되지 않은 녀석을 한번 그려보시면서 빨리 현장에 한번 나가 보시자, 나가보자 라고 말씀드리려고 오늘 현장 준비했습니다. 일단은 어, 풍동에 있고, 풍동에 있다라는 건 일산하고 바로 옆에 있다라는 거. 풍산역 바로 옆이면서 풍산역 뒤가 정발산이니까 일산의 가장 중심부, 서울하고 이동하기가 가장 좋은 지역에 있다라는 게 이 풍동 삼성캐슬, 오픈 삼성캐슬의 가장 큰 특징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이 집은 여기가 이게 이제 말하자면 이제 알파룸 개념입니다. 그래서 일반적으로 거실, 여러분 거실은 이렇게 보는데 요게 거실이 하나 덧대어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알파룸, 그래서 이렇게 창문도 거실창의 일환이 아니라 또 하나의 창이 좀 나와 있습니다. 그래서 요 거실, 근데 플러스가 된 거실 알파룸이 들어가 있다 해서 삼성캐슬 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. 또 하나는 요겁니다. 바로 보셔야 될 게 주방인데, 그러니까 몇 번 말씀드렸습니다만 이게 제가 보기에는 소비자들 선호도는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. 형태적으로 이게 디귿자 주방입니다. 형태가 그냥 요 싱크대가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 그런 거 말고 주방 구조 자체가 디귿자입니다. 그래서 이 편에는 지금 냉장고가 하나 들어갈 수 있는 냉장고 자리가 돼 있고, 여기도 냉장고 자리입니다. 여기 보시면 지금 비어 있어요. 김치 냉장고가 들어갈 수 있고, 혹은 필요 없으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들어가더라도 안으로 깊이 들어간 녀석들은 요렇게 사용하시라고 했는데 이건 뛸 수 있죠? 요렇게 냉장고 두 대가 자연스럽게 들어간다는 거. 이게 굉장히 깊어요. 그래서 크게 튀어나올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정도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. 그럼 반대편에 뭐가 있냐? 반대편에 수납장. 이게 굉장히 깊습니다. 요 정도. 요게 지금 이제 네 짝이 들어가 있죠. 이게 여러분 생각하시는 것보다 굉장히 수납 공간이 많다는 게 높낮이를 좀 보셔야 되는데, 높낮이를 보면 요게 이천육백이에요. 결과적으로는 다른 집들보다 요만큼 삼십 센티미터가 더 높습니다. 이게 굉장히 높습니다. 그러니까 요런 데까지, 요런 데까지 있는 게 딴 집에는 거의 없는 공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굉장히 많죠. 자, 조리 공간으로 보면 쭉, 쭉 끝자락에 조리 공간들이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고 후드 예쁘게 들어가 있고 조리 공간이 있고 아일랜드가 하나 있으면서 이렇게 전기를 데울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. 요 앞에 공간에 지금은 비어져 있습니다. 보드라고 가면 이렇게 쭉 해서 식탁이 들어가게 되겠죠. 그래서 적으신 분들은 네 분, 많은 사람들은 여섯 분 내지는 다섯 분이 사용할 수 있는 식탁. 안정적이죠. 요렇게 식사하시고 냉장고에 수납 공간이 있다 그러면 너무도 편리하겠죠. 요 아일랜드 뒤편 쪽으로는 밥솥이라든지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 안으로 수납할 수도 있으니까 깔끔하고, 요게 삼성캐슬이 갖고 있는 가장 큰 특징. 주방하고 거실이 굉장히 잘 나와 있다. 사용하기 편하다. 좋다.
자, 안방 들어가 보시면, 자, 안방 쪽의 특징은 내부 테라스라는 거. 자, 테라스의 개념을 확 바꿔놨죠. 다른 집들 같은 경우는 테라스다 그러면 이제 바깥쪽으로 돌출되어 있는, 원래 테라스의 기본 법적인 용어는 그게 맞아요. 그래서 돌출돼서 달라야 돼요. 달라져 있는 게 테라스고, 요렇게 위아래가 동일한 건 이 법적인 용어는 발코니인데, 저희는 그냥 임의상 이렇게 테라스라고 부르는데, 요 테라스가 있다라는 거, 내부에. 그리고 바깥쪽으로는 이렇게 이제 폴딩 도어를 뒀고 돌출되는 면까지도 사용할 수 있게끔 해놨죠. 그러니까 바깥으로 쭉 열어붙인다 그러면 공간 자체 굉장히 큰 공간이 티테이블이 됐든 아이들 놀이공간이 됐든. 안방이 작냐? 작지도 않아요. 요 폭을 한번 보실까요? 지금 보시면 이런 식으로 삼천삼백이 좀 넘죠. 이렇게 요 폭만을 열한 자. 말씀을 드린 이유는 베드를 큰 거를 선호하시는 분들이 제법 있으세요. 갖고 계신 분들도 있고, 이쪽도 삼천삼백, 그러니까 삼천삼백에 삼천삼백짜리 정사각형에 침대 큰 거 들어간다 치더라도 충분하고, 애들하고 같이 쓰는 저상형 낮은 거죠. 넓게 쓰신, 놓으신다 그래도 이 공간 안에서도 충분합니다. 이쪽으로는 뭐가 있게요? 이쪽 들어가 보시면 이쪽으로는 지금 이제 드레스룸, 그 들어간 입구에는 파우더룸. 이것도 제가 아까 따져보니까 사천육백이 나와요. 여기서부터가 여기서부터가 이 점 삼 미터. 근데 요 반절 정도가 농 하나의 모습이거든요. 그럼 농 두 개니까 합쳐보면 사 점 육 미터. 이게 자로 계산하면 열다섯 자가 좀 넘는 거죠. 그런 식으로 굉장한 부피, 굉장한 면을 갖고 있는 지금 드레스룸입니다. 안쪽으로는 욕실. 쭉 해서 보시면 생활 자체가 독립된다라는 거. 그러니까 안방 쪽에는 그냥 예전 같으면 세면대 양변기 정도만 두고 샤워를 하거나 씻을 때는 또 공용욕실을 가는데 굳이 그럴 필요가 없다는 거. 여기서 그냥 다 생활이 가능한 거. 주방 옆에 방이 하나 있네요. 말씀드린 것처럼 뭐 커서 뭐 짐을 많이 넣어서 생활하기에는 뭐 빡빡할 수도 있다. 이쪽이 이제 보조 주방. 쭉 들어가 보시면 전부 이 지역은 도시가스로 취사하고 난방은 해결되고 있습니다. 여기 이런 거 생소하지 않으세요? 이게 뭔지 아세요? 이렇게 본 것들? 이거 걱정들 많이 하시죠? 어, 하자 같은 거, 하자 좀 봐주나요? 하자 생기면 어떠나요? 이런 식이에요. 지금 입주전 주택인데 이 까짐 같은 거죠. 여기 잘 보시면 여기 까짐이 좀 있어요. 이런 까짐들이 있는데 이런 까짐들을 보수해달라고 표시해놓은 작업들이에요. <laughs> 요즘 그 나오는 빌라들 어머니 생각하실 때 예전처럼 대충 날림으로 짓고 팔아먹고만 나면 아무 생각 없는 그런 구조 아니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 군데군데 보이실 거예요. 이제 들어오는 현관 쪽에는 똑같죠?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하나, 둘, 셋, 네 개가 사용할 수 있는 이제 붙박이장 단지 들어가 있습니다. 여기도 보이시죠? 여기도 요렇게 조금 까졌어요. 조금 까져 있는데 이런 거 그냥 무시하지 않고 이거 문제 있으니까 이거 하자 처리해야 된다라고 공사팀한테 지금 시그널을 보내고 있는 거죠. 자, 공용욕실로 한번 가보실까요?
비데 같은 경우는 기본 제공되고 있습니다. 에어컨은 거실하고 안방 두 군데 설치되어 있는 거 똑같습니다. 자, 그렇게 보면 팔 차, 구 차의 차이는 입지의 차이. 저 보셨을 때 팔 차 같은 경우는 현장이 저 풍동에 있는 숲속마을, 저 아파트가 숲속마을, 숲속마을을 좀 베이스로 하고 있다 그러면 저 구 차 현장은 풍동의 뒤쪽 하늘마을 쪽을 좀 베이스로 하고 있다. 입지적인 좀 차이가 좀 있고 평수에는 큰 차이는 없어요. 다만 시차에 따라서 분양가가 조금 조금씩 올라가니까 그게 마지막 구 차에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. 두 동 남았고 팔 차에는 지금 요거, 요게 해약세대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. 제일 좋은 물건이 맨 먼저 나갔다가 대출이 시행되지 않거나 집을 파는 문제 등이 생겨서 해약이 되면 제일 마지막에 제일 좋은 물건을 보실 수도 있는데 그런 기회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여러 번 보셨지만 저도 여러 번 봤지만 볼 때마다 괜찮네 생각되는 삼성캐슬 구 차, 뉴페이스도 팔 차 잔여세대 같이 한번 고민해 보시라고 급하게 준비했습니다. 집구하나 이태현 대표입니다.